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시민의 방송 TBS와 함께하는 FC 서울의 홈 경기, 오늘은 전북 현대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김용태 골키퍼, 김진규, 김주영, 아디, 차두리, 김치우 선수까지 수비 위치에 있는 5명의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네네.
하대성, 최현태가 중앙에, 그리고 에스쿠데로, 몰리나, 데얀이 마치 기러기가 날개를 쫙 펴듯이 이렇게 공격의 앞선에 서 있습니다. 최은성 골키퍼, 그리고 이규로, 김기, 권영진, 이재명, 하성민, 정혁, 박세직, 김영우. 부상도 많고 전력 공백이 많기 때문에 오늘 경기 상당히 힘들게 스쿼드를 짠 최강희 감독입니다. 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 야광 연두색 유니폼을 입은 전북현대 원정팀, 그리고 전통적 유니폼의 FC 서울입니다. 오른쪽으로 빠르게 넘어오는 전북현대. 자, 가운데 쪽에서 짧게 줍니다. 자, 정혁 선수가 공을 잡다가 다시 가로채기 당했습니다.
네, 정혁 선수와 오늘 하성민 선수가 미드필드에 배치되어 있고요.
네.
자, 이제 아까 말씀하셨지만 형제 대결입니다.
자, 하대성 가운데로 옵니다. 찔러주고 에스쿠데로 오른쪽 잘 빼줬습니다. 차두리. 자, 수비가 둘이 붙었습니다. 차두리 중간에 공을 뺏기고 맙니다.
네, 지금도 박세직 선수와 이재명 선수의 커버 플레이, 협력 수비가 좋았어요.
네. 왼발로 멀리 차는 박세직 선수. 왼발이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박세직.
그렇습니다.
다시 공격 이어가고 있는 FC서울. 하대성 가운데로 옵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김치우 달려 들어가고 뒤쪽 데얀 잡았습니다.
자, 데얀이에요. 데얀이에요! 골! 데얀이에요! 이야!
와우!
오!
아름다운 골입니다.
이야! 11월에 최고의 골이 아닌가 싶은데요.
골을 넣을 때 한 두 번의 터치밖에 없었어요.
네. 자, 수비수에 걷어낸 것이, 와, 이것이 진정한 스트라이커죠.
한 번, 두 번. 네.
야, one shot one kill. 네, 김기희 선수가 볼 걷어낸 것이 데얀 선수에게 떨어졌고 가슴으로 잡자마자, 이야, 이게 몬테네그로 특급 데얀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선수들에게 분위기가 좀 다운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자, 이게 그런 상황의 실수를 얼마만큼 줄이고 경기를 하냐에 따라서 정상적인 경기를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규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좋은데요, 네.
헤딩! 골대 위로 갑니다.
이야, 지금 송지현 선수인데요. 크로스가 완벽했고요. 송지현 선수를 놓쳤어요. 자, 공의 시선을 놓치고 말았는데, 아, 어우, 크로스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오른쪽으로 봅니다. 차두리 쪽 하지만 좀 짧았습니다. 박세직이 인터셉트합니다. 권영진.
김치우 쪽으로 갑니다. 김치우 헤딩. 오, 네. 김치우 선수는 몸이 너무 새털처럼 가벼운 선수이기 때문에 네.
네.
한번 스피드가 붙으면 이 선수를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치우.
김치우 선수가 가진 게 너무 많죠.
네.
네, 정말 좋은 선수고요.
왼발 킥도 좋고 스피드 좋고요.
맞습니다. 뭐 대표팀에서도 어려운 상황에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면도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네.
좁은 지역에서 패스가 잘 안 되고 있는 전북 현대입니다.
아, 연결 좋아요.
발차기 하는 FC서울입니다. 에스쿠데로 가운데로 옵니다.
자, 몰리나 가는데요.
몰리나 왼발에 갖다 놓고 왼발 슛!
찬스요! 몰리나!
손에 막았습니다.
네. 예.
하지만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laughs> 네.
K리그 클래식 그 주심들이 이 핸드볼 반칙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대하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볼터치, 아, 손에 좀 맞긴 했어요.
전북의 공격이 계속 지금 그 가로 패스로 많이 가고 있어요.
네.
네, 세로 패스로 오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왼쪽으로만 계속 가고 있지 앞쪽으로 전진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안 나오면 중거리 슈팅인데요.
펀칭으로 막아냅니다.
좋아요! 공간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과감한 중거리 슈팅. 수비수들에게 부담을 줄 수 있는 김용대 골키퍼도 지금 쳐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피치에 지금 물기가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네. 오늘 이기로 선수 슈팅이 아주 좋은데요. 자, 몰리나 선수가 지금 골도 넣고 지금 몸 상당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자, 이럴 때 또 한 방 터뜨릴 수 있는데요.
아디가 또 그 앞에 있어요. 가운데 있습니다. 자, 몰리나 낮게 줍니다.
네, 자, 아, 약속 때 불러요.
데얀 돌아서면서 자, 태클 에스쿠데로.
네, 아닌데요. 네, 아닌데요. 네. 볼 쪽에 가운데 있다가 상대 벽 쪽에 있다가 측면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그 상황의 패스 타이밍도 좋았고, 돌파가 됐는데요.
네. 자, 오른쪽에서 크로스 낮게 올라갑니다.
찬스요! 찬스!
우측 잡아냅니다. 외곽 처리합니다.
아, 김신영 선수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김용대가 잘 막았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돌파가 모처럼 잘 만들어졌고,
전반에 가장 좋은 기회를 잡았던 전북현대입니다. 왼쪽에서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자, 헤딩 밀어냈고 뒤에 열렸습니다. 자, 하성민 슛!
아, 네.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지금도 낮게 깔려온 볼이요. 아디 선수 가랭이 사이로 통과가 됐고, 네. 어우, 완벽했는데요. 네.
김용대 선수가 또 참 막기 어려운 부분이죠. 오른손과 그 허벅지 사이 쪽으로 공이 들어왔는데 그것을 잘 막아냈습니다.
네.
전반 3분의 골을 기록했지만은 이제 한 20여 분 흘러간 다음에는 흐름이 넘어왔어요.
네.
전북으로.
네. 아, 연결 좋은데요. 뒷공간을 열어주는, 그렇죠.
몰리나 차두리 뜁니다.
차들인데요. 차들이에요. 아, 네.
아, 몸싸움에서 강력한 몸싸움 차두리 견뎌냈네요.
<laughs>
이재명 선수가.
네, 지금은 조금 더 길게 넣어줬어도 됐던 그런 장면입니다.
자, 왼쪽으로 넘어옵니다. 김신영 가운데로 주고 슛!
자, 살아있는데요. 슛! 네.
박세직 왼발에 났는데 다행히 왼쪽 넘어갔습니다.
자, 볼이 굴절되면서 자, 앞쪽으로 뛰어들은 박세직 선수에게 연결됐고, 아, 김진규 선수인데요. 자, 차들이 달리네요. 차들인데요.
달리면 못 잡아요. 차두리는 달립니다.
아, 빨라요, 빨라요.
네, 갑니다. 데얀 뒤로 내줍니다.
아, 연결 좋은데요.
좋습니다. 몰리나 에스쿠데로 쪽 연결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에스쿠데로 왔습니다. 잡고 안쪽으로 넣어줄 때 패스 미스입니다.
야, 지금은 데얀 선수가 좀 더 나와주면서 받았어야 되고, 자, 지금의 플레이 차두리 선수 빨라요.
뛰면 못 잡는다니까요.
아, 그렇죠.
네.
자, 최현태인데요.
최현태 한번 접고 왼발 슛!
자, 슛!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 인천전에서도 어시스트 했고 과감하게 자신감 붙었어요.
저렇게 한번 접는 거 보면은 이성현 해설위원이 <laughs> 너무 좋아하세요. 네, 본인의 주특기가 나오기 때문에.
접어야죠. 잘 접었어요. 네.
뒤쪽 하대성. 동생이 슬금슬금 나오니까 하대성이 <laughs> 패스를 그냥 휙 해버리네요.
네. 뒷공간이에요.
차두리 올라갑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아, 네.
크로스는 됐는데 너무 골키퍼 쪽이었어요.
지금도 박세직 선수가 끝까지 수비를 해줬기 때문에 정확한 크로스를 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전반전 종료됩니다. 1대0. 시민의 방송 TBS와 함께하는 K리그 클래식 2013. 이제 오늘 경기하고 이번 주 일요일 경기 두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 자, 아디 down the line을 줄 때 전북이 공 잡고 김기희가 뒤쪽으로 줍니다. 짧게 주고 잘라내고 있는 최현태.
자, 지금도 수비수들이 읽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크로스 올라오는 타이밍이 상당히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자, 연결 좋은데요.
몰리나 오른쪽 줍니다. 차두리 달립니다.
자, 3대2요. 3대3인데요.
차두리 일단 멈추고 낮게 줍니다.
아, 됐어요!
데얀!
골! 이야! 오!
두 번째 골 데얀!
<laughs> 이야, 지금 몇 분입니까? 전반전에 3분 아니었습니까?
후반 1분 만에 골 터집니다.
이야! 앞쪽으로 끊어 들어가는 이것도, 이야, 이 흐름 보세요. 야, 최은성 골키퍼, 김기희 선수 완벽하게 농락시키는 아주 기가 막힌 크로스 연결이었어요. 이야.
살짝 네.
네. 아, 힘들지 않고.
저렇게 약하게 차기 어려워요.
네.
네.
자, 그러면 데얀 선수 14골이에요.
14골로 케빈 선수가 지금 같아졌습니다.
네.
최강희 감독 역시 이제 한꺼번에 두 선수, 두 선수 정도 이렇게 투입하는 감독 중에 하나인데 지금도 준비하고 있네요. 네.
한 골 실점하게 되면 <laughs> 빠르게 변화줄 수 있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나와. 아, 몰리나!
자, 몰리나 슛! 골키퍼 맞았어요. 몰리나!
이야!
선수 교체입니다. 오른쪽에서 다시 차두리 또 올라갑니다.
아, 연결 좋아요. 자, 에스쿠데로.
에스쿠데로 오른발 올려줍니다.
자, 살아있는데요? 살아있어요!
데얀 뒤로 걸고 몰리나 골!
자, 몰리나! 골! 이야!
몰리나!
두 게임 연속골 몰리나예요! 이야, 거기에 완벽한 플레이에서 상대를 무너뜨리고 있는 에피소드. 야, 지금도 몰리나 선수가 컨디션이 좋은 곳이 잡지 않고 바로 때린다는 거죠.
그렇죠.
한 템포 빠른 타이밍에 슈팅 때려주고 최은성 세이빙했습니다만 무너뜨렸습니다.
아, 오늘 축제입니다. FC서울. 오늘 경기 승리하게 된다면 사실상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내년 거의 확정입니다.
네. 자, 연결 좋은데요. 김신영인데요.
김진영 뒤쪽 슛!
내줘야죠. 자, 찬스 슛! 아.
약합니다.
자, 지금 박세직 선수의 오른발이었어요. 왼발에 걸렸어야 되는데.
그렇죠. 예.
네.
최현태 에스쿠데로 공간으로 왔습니다.
아, 오늘 최현태도 완벽해요. 나이스요. 온사이드요. 자, 반대쪽에 몰리나 데얀 있는데요.
페널티 안쪽 진입. 에스쿠데로 낮게 뒤쪽 떴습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네.
몰리나.
야. 네, 선수들 늦게 빨리 수비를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뺏기다 보니 다시 내려오지 못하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네. 이동국 자리 잡았습니다. 등진 상태에서 뒤로 주고 슛!
자, 오!
펀칭!
이런 것들이죠. 잘 차고 잘 막았는데요.
이동국이 딱 김영우 선수가 차기 좋게 줬어요.
네. 볼 컨트롤 좋았고 김영우 선수의 순간적인 판단도 좋았죠. 잡지 않고 바로 슈팅까지. 네, 정면으로 가고 말았네요. 네, 좀, 네.
감아찼는데 김현태 골키퍼의 펀칭이 아주 멋지게 공을 밀어냈습니다.
자, 판단이 좋았죠. 아, 좋은 위치인데요.
몰리나 올라갑니다.
자, 멋쩍인데요.
반대쪽 데얀 헤딩!
슛!
이게 뭐예요? 네, 맞고 들어갑니다.
아! 골이에요!
데얀 세 번째 골!
야! <laughs> 네.
데얀 해트릭!
자, 되는 집은 됩니다. 킥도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만, 자, 데얀 선수 위치 선정 좋았고 여기서 걷어냈는데요. 이야, 또 <laughs> 바운드가 되면서 데얀 선수의 타이밍 오프사이드 온사이드였고요. 네.
권경원 선수가 그것을 걷어냈는데 엉켰어요.
걷어낸 것이, 네.
네, 그것을 데얀이 바로 집중력 가지고 밀어냈습니다.
자, 맞습니다.
밀어 넣었어요. 네,
자, 이 볼에 대한 집중력, 골 getter, 스트라이커. 왜 내가 골 스트라이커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데얀입니다.
15골. 득점 순위 3위로 올라갑니다.
야, 세 골. 네.
남은 시간 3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전북 왼쪽에서 공격으로 계속 이어갑니다. 자, 크로스 이동국 쪽으로. 이동국 아디가 그 앞에 있습니다. 자, 고요한 왼발 슛!
자, 슛! 골이에요. 네.
골!
오, 박세직인데요. 하나 있어요. 네.
왼발에 박세직이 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야. 자, 어려운 상황에서 박세직 선수의 터닝 슈팅.
4대1.
기가 막혔네요.
테크닉이 아주 뛰어난데요.
네, 지금도 아주 반응이 좋았죠. 정말 어려운 동작에서 수비수가 앞에서 수비를 해줬었는데요. 김진규 선수 그것도 아주 터닝 슈팅 멋졌어요.
레오나르도 이동국 쪽으로 갑니다. 헤딩 하대성. 자, 이동국 슛!
네, 이동국인데요.
왼쪽으로 갔어요.
오, 이동국 선수의 장기 아니겠습니까?
제일 잘하는 이동국 선수 터닝슛이 그 앞으로 뚝 떨어졌어요.
네. 자, 지금도 하대성 선수의 볼 패스를 잘 끊어내고 여기서 야, 데얀 선수 못지않은 킬러 아니겠습니까?
이동국의 골은 제일 멋있는 골도 저런 발리슛이었어요.
빨리 슈팅. 네.
네. 지금도 제대로 맞았는데 조금 본인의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자, 하대성 오른쪽으로. 그렇죠. 잘 줬어요. 네, 몰리나 또 공간으로 가야죠. 오른쪽. 가운데로 오네요. 네, 고요한.
자, 네. <laughs>
지금은 경기는 이제 마무리 지을 단계입니다. 골을 더 넣는다는 건 조금 욕심이에요.
네네. 아!
종료했을 길게 올립니다. 오늘 경기 4대1 골 폭죽을 터뜨리면서 오늘 서울이 전북을 맞아서 낙승을 했습니다.
Pressure, you're just wasting time. And I don't ever wanna know what it feels like. Be a shadow of myself. I don't ever wanna come back down from this feeling. What makes you think that you know what's better for me? I don't ever wanna know what it feels like. Be a shadow of myself. I don't ever wanna come back down from this feeling. What makes you think that you know what's better for me? I don't think you wanna see what's underneath your made-up version of me.